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집시요가입니다. 어, 오늘은 누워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네, 요가 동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누워서 하는 요가. 천천히 매트에 누워주시고요. 양다리 쭉 펴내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발 포인까지, 포인 힘드시면 무릎까지만 쭉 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천천히 호흡 원하시는 만큼 이어가십시오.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야금야금 당겨주십니다. 그래서 왼쪽 엉덩이에 자극이 좀 오시고 밑으로 뻗은 다리 오른 무릎은 쭉 펴내셔서 어, 많이 뻣뻣하신 분들은 허벅지 혹은 이 대요근 안에 숨은 이 허벅지 뼈와 척추를 연결하는 이 대요근 혹은 속근육 더 깊이 들어가서 소요근까지 자극이 오시면 되세요. 자, 풀어주시고 오른손을 바깥쪽으로 넘기신 다음에 안쪽으로 손을 넣으셔서 저처럼 왼발 뒤꿈치를 잡아주시고 마시는 숨에 오른발 들었다 내쉬는 숨 내려놓으시고 inhale 마시시고 exhale 내려놓으시고 둘, 열 번만, 셋 마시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쭉 펴시고 inhale exhale down, inhale exhale down, inhale exhale, inhale 무릎 끝까지 펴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포인트까지 exhale, inhale exhale, inhale 최대한 허리에 개입이 있지 않게 다시 마시시고 내쉬는 숨 터치 쭉 한번 밀어내세요. 자, 오른손으로 풀어주시고 그대로 왼손으로 무릎 잡아당겨 넘기시면서 저희 비틀기 먼저 다리 먼저 하체, 그 다음 천천히 왼손 뻗어내셔서 유지. 어, 이때도 이 오른손으로 꾹 누르시면서 무릎이 먼저 닿고 뻗으신 손이 바닥에 닿는다라는 개념 말고 그냥 내쉬는 숨에 천천히 몸을 맡기세요. 중력에. 지그시 내쉬는 숨에 잡아당기시는 느낌으로 자극만 바라보십니다. 네. 어, 과하게 하시려고 무릎이 바닥에 닿고 어깨, 팔도 바닥에 닿아야지라는 개념 말고 본인 몸이 허락하는 가동 범위에서 지그시 내쉬는 숨에 눌러주세요. 어, 그게 포인트예요. 물론 많이 유연하신 분들은 쉽게 다시겠지만 네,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중력에 호흡을 맡기시고 기다리십시오.
호흡 천천히 가주시고요. 원하시는 분들 그대로 오른 다리 접으셔서 왼손으로 잡으실 수 있으시면 잡아주십니다. 마찬가지로 무릎이 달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왼무릎이 바닥에 달려고 애쓰지 마시고 천천히 자극 바라보시고, 혹 발을 못 잡으시는 분들은 그냥 무릎만 접어 놓으셔도 되세요. 깊은 비틀기에 오른쪽 하체 앞면이 길어지시는, 천천히 풀어주실게요. 왼무릎 접으셔서 오른손으로 발날 잡아당기시고 쭉 펴내십니다. 마찬가지로 힘드시면 종아리 잡으시면 되세요. 가능하신 분들 발날 잡으시고 양무릎을 내쉬는 숨에 천천히 펴주십니다. 양다리 길게 내쉬는 숨 써가시면서 유지. 좋은 자극이 되시면 오래 계셔도 되세요. 자, 천천히 만세 하셨다가 터치하시고 다시 inhale 터치, 내쉬는 숨 exhale. 다시 inhale 왼손으로 오른손 등 터치, exhale에 넘겨주시고 inhale 마시는 숨 터치, 내쉬는 숨 멀리 보내시면서 야금야금 자극. 마지막 터치 and exhale 쭉 뻗어내십니다. 안전하게 무릎 접으시면서 원 위치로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발 준비해 주시고 왼다리 쭉 펴주시고 오른 무릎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슴 쪽으로 잡아당기시고 마찬가지로 가는 여유 있으시면 왼발 포인으로 바꿔주셔서 내쉬는 숨에 지그시 오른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왼다리는 쭉 반대 방향으로 밀어내세요. 어, 지금 잘 보시면 그 종아리 부분이 일직선상이 아니라 뒤꿈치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저는 오다리이기도 하고 저 상태로 일단 워밍업을 기다리시고요. 이따 제가 또 바깥쪽으로 손을 돌려서 뒤꿈치를 잡아서 저 종아리를 일자로 만들거든요. 왜 그러냐면 허리에 개입이 그래야 안 생기세요. 허리에 개입이 없이 내 왼쪽에 허벅지, 앞벅지, 요근을 늘리시려면 네, 지금 잡고 있는 종아리 부분이 일직선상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바깥쪽으로 잡으실 거예요. 지금 다시 보시면 제가 오른손을 넣어서 안쪽으로 넣어서 뒤꿈치를 잡고 천천히 보, 보세요. 종아리가 안쪽으로 안 들어와 있죠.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 하나 터치. Inhale, exhale, 둘. Inhale, exhale, 둘. 이래야 허리 개입이 없이 요근이 늘어나십니다. And exhale, 터치. Inhale 마시고 내쉬시고, inhale 마시고 내쉬시고, inhale 마시고 지그시 내쉬시고, inhale 마시고 지그시 내쉬시는 끝까지. Inhale and exhale.
Inhale 마시시고 천천히 exhale. 쭉 끝까지 밀어내셨다 천천히 비틀기 반대 방향으로 넘겨주십니다. 반대손 천천히 펴내셔서 자극 바라보시고요. 혹시나 이렇게 비틀기를 하실 때 어, 아래 허리 사이드 쪽 양쪽 옆쪽이 지그시 뻐근하신 분들은 급하지 마셔야 됩니다. 진짜로 급하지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야금야금 기다리세요. 야금야금 몸이 적, 적응이 될 수 있도록 중력에 또 맡겨주시고요. 너무 부담이 되시면 왼 무릎 살짝 풀어주셔서 조금만 더 상체가 더 비틀어지는 느낌이 들도록 유도해 주십니다. 원하시는 만큼 호흡 이어가시고요. 마찬가지로 가능하신 분들 왼 무릎 접으셔서 오른손으로 발등 잡아보시고요. 무리되지 않는 선상, 힘드신 분들은 그냥 무릎만 접고 계셔도 됩니다. 다시 호흡 천천히. 안전하게 손 풀어주시고 햄스트링 자, 그대로 왼손으로 오른 발날 가능하시면 잡아내시고요. 아까처럼 힘드신 분들은 종아리 잡으십시오. 쭉 펴내셔서 햄스트링 자극 기다리십시오. 더 여유 있으시면 왼 무릎도 천천히 펴내시면서 조금 깊은 상태로 유도해 주시고요. 다시 안정적인 호흡으로 자극 바라보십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 열어주시고 다시 마시는 숨에 손등 터치, 내쉬는 숨에 열어주시고 three, inhale 터치, 내쉬는 숨 exhale에 열어주시고 inhale 다시 터치, exhale에 내려주시고 마지막 inhale 터치, exhale에 열어주시고 천천히 손 놔주시면서 다리 풀어주시고요. 원 위치로 돌아오셔서 네. 자, 이제 팔꿈치를 구십 도로 만들어주시고 만세. 하지만 팔꿈치 구십 도 살짝 주먹 쥐어주시고 발은 매트 간격으로 넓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양무릎 내려보실게요. 최대한 팔은 가만히 있습니다. Inhale, exhale 반대쪽 왼쪽으로 양무릎 내려주시고 이때 중요한 건 팔꿈치가 바닥에 계속 닿으셔야 돼요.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쪽 Inhale, then exhale 왼쪽.
Inhale, then exhale, 오른쪽으로 넘어뜨리시고, 자, 등, 양쪽 팔꿈치, 양쪽 손등이 바닥에 지그시 온전히 움직이지 않은 선상에서 왼무릎이 천천히 바닥에 닿을 것처럼 몸을 유도해 보세요. 깊은 비틀기. 절대로 왼무릎이 바닥에 안 닿으셔도 좋으시니까 꾹꾹 눌러서 어떤 모양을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 상체를 고정시켜 놓으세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 반대쪽 한번 갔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오른쪽 한번 갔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왼쪽으로 양무릎, 다시 inhale, exhale 오른쪽. 자, 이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에서 기다려 보실게요. 똑같이 상체는 고정, 오른 무릎이 바닥에 천천히 닿을 것처럼 몸을 유도해 주십시오. 손등과 팔꿈치 그리고 윗등은 계속 바닥에 고정이 돼 있는 선상에서 네, 하체만 천천히 움직이시고 내쉬는 숨에 야금야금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시면서 다시 마시는 숨에 중립 돌아오시고요. 자, 나비 자세 발바닥끼리 합장하셨다. 네, 조금씩 천천히 털어주시고, 자, 이제 바나나 자세 쭉 뻗으신 상태에서 왼 발목, 오른 발목 위에 포개해 주시고 하체를 최대한 오른쪽으로, 골반은 중립, 그리고 상체도 최대한 오른쪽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손이 왼손목을 잡습니다. 그리고 시선 오른쪽으로 바꿔주셔서 어, 본인 몸의 왼쪽 상체 측면이 이렇게 C자로 혹은 바나나 모양으로 길어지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갈비뼈 사이사이가 크게 벌어지도록 몸을 유도하시고 호흡을 그쪽으로 안내하십니다. 그래서 왼쪽 측면이, 측면이 길어지심을 기다리시면 되세요. 보통 열 호흡 천천히, 혹은 원하시면 조금 더 오른 팔꿈치와 발이 만나려고 노력하셔도 됩니다. 자, 풀어주시고 반대발로 바꿔주셔서 골반은 중립, 하체는 다시 왼쪽으로 최대한, 그리고 상체도 왼쪽으로 최대한. 이번엔 왼손으로 오른 손목 잡아주시고 오른쪽 측면이 길어지심을 기다리세요. 물론 호흡을 하실 때 복부가 움직이시지만 일부러 복식호흡 혹은 어떤 호흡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에 공기가 깊게 들어간다라는 개념으로 호흡을 바라보십니다.
자연스럽게 오른쪽 측면에 호흡이 잘 들어가도록 유도. 자, 천천히 풀어주셔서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마지막으로 해피 베이비. 양다리 올리셔서 무릎 접으시고 가능하시면 발날 잡아 당기십니다. 무릎을 접으세요. 무릎을 접으셔서 편하신 만큼 좌우로 천천히 움직이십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무릎이 바닥에 달려고 애쓰지 마시고 등을 마사지한다는 개념으로 허리까지 천천히 좌우로 원하시는 만큼 움직여서 마무리를 하실게요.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나마스카라.